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은 이제 사마르칸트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사마르칸트가 우즈베키스탄에서 한 두 번째 정도 되는 큰, 큰 도시래요. 왜 큰 도시냐면 거기 엄청 유명한, 근데 뭐가 있는 거지?
Tourist, да?
Tourist. <laughs> 아, 안녕하세요.
Tushunadi.
안녕하세요.
아, 아, 네네네.
잘 있나요?
저 여행.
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언제 왔어요?
<laughs> 아, 어, 어, 이틀 전에요.
아버지예요.
어?
이 사람 아버지예요.
어? 아, 네네. 아버지. 한국어 공부했어요?
음,
Student?
Student.
까리에?
Korea.
아. 어. <laughs> 바이바이.
Bye bye.
아, 하이엔.
Xayr, xayr.
Hi.
Xayr.
일단 탑승부터 조금 해야 되겠어요. 저는 기차역 지금 처음 와봐가지고 어, 여기로 가야 되나? 아, 짐 검사를 해야 되는구나.
Какой у вас поезд?
사마르칸.
Самарканд.
아이고, 나 이거 이거.
Free platforms.
어?
Free platforms.
Free free forms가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아저씨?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요거 요거 여기 Rahmat.
Тут.
응.
Vagons.
응.
Ha.
사마르칸트.
Samarkand.
응.
Ber, chiqaveraman.
어, Rahmat. 어이구. Rahmat. 응. 뭐야, 윙크했어. 완전 오래된 기차. 이렇게 인터넷으로 기차 예약을 하면 이런 e-ticket이 메일로 오거든요. 근데 다 우즈벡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읽을 수가 없지만 그냥 물어보면 여기 도와주실 사람들이 도처에 깔려 있네요. 그래갖고 그냥 다 알아서 해주세요. 나름 쾌적하네요. 기차는 정시에 출발했어요. 딱 칠 분 되자마자 바로. 근데 이거 지금 뒤로 가는 기차네요. 내, 내 차풀? 어. 내 차풀? 아, 오천 어. 레스토랑 here?
Ma, ma, ma.
레, 레스토랑? 아, 예. 어.
멘까리에단. 까리에.
Samarkand, станция Samarkand.
사마르칸. 안 되고 계시죠? 어, 어. 마음만. 어. 이게 사마르칸트구만.
Where are you from?
가리에.
코리아.
응.
한국 사람?
어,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말 알아요. <laughs> 한국에 갔다 왔어요?
어, 어떻게 알아요? 어, 일했어요?
일했어요?
어, 몇 년이요?
아니요.
오 년? 오. 힌트, 어, 더워.
언니, 어디 가십니까?
아, 아, 네네.
어?
저 어, 어, 어플, 어플로 자, 이거 부를.
어디로? 필요 없어요. 내가 그냥 그냥 가야 돼. 같이 차 있어요.
아, 비싸가지고.
아니, 비싸가 아니요.
에?
싸게, 싸게.
아니,
어, 주소 어디요? 아이고, 진짜.
우즈벡 돈으로.
우즈벡 돈으로 사만 원 괜찮아요?
사만 원?
네, 우즈벡 돈으로.
어, 우즈벡 돈 삼만 원, 삼만 원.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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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만 원.
아니, 아니, 기름, 기름 비싸니까.
아, 스투, 하.
기름, 오일, 오일 비싸.
아이.
그래서 길 멀어요. 차가 많아요. 기름 사야 돼.
어, 그래요?
쟤 진짜.
어, 알겠어요. 그럼 사, 그럼 사만 원.
가자요, 가자요, 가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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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원.
더, 사, 진짜요?
어, 이십 년 됐어. 진짜.
이십 년?
네. 내가 다 열 번 갔다 왔어요. 한국이.
우와. 며느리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
네. 열여덟 살.
응? 결혼을?
진짜? 네.
며느리가? 아들 몇 살?
스물일곱 살.
어. 애, 애긴데? 열여덟 살?
아, 애기요. 아, 한국이 몇 살이 결혼해야 돼요?
서른 살?
서른 살이요?
응.
아이고, 엄청 할머니.
아.
<laughs> 서른 살 할머니요.
할머니예요?
<laughs> 어.
난 서른 넘었는데. 할머니네.
아가씨가 몇 살이요, 지금?
저, 어, 할머니인데요?
아, 아니고, <laughs> 아니고, 아니, 지금.
저 할머니요.
농담이요, 이거.
<laughs> 몇 살, 몇 살 같아요?
몇 살이요? 내가 스물두 살이세요?
아, 서른, 서른 살이에요, 서른 살.
서른 살이요?
응.
아이고.
<laughs> 어, 며느리?
네, 네, 아이고.
헉, 예쁘다. 엄청 예쁘다. Hello.
아, 레코?
Your major.
어, 그래?
아, city tour 어떻게? City tour 안 해야 돼? 이거는 다 같이 안 보여야 돼.
어, 근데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저는 거, 어, 거, 걸, 이, 나중에 저, 어, 생각해보고, 어, 어, 어.
괜찮아요? 걸어가야 돼? 이거 아니 나중에 전화해야 돼? 아, 생각 후배고 어떻게 어, 다음에 전화해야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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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전화. 전화번 우즈벡 전화번 있어요?
아, 그, 안녕하세요.
없어요.
여기는 사마르칸트입니다. 어, 도시가 되게 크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볼 게 많을 것 같아서 벌써 긴장이 됩니다. 저는 볼 게 많으면 왠지 좀 싫어요. 다 못 볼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 못 보고. 약간 줄을 서네? 오천 원 넘어가면 안 사야겠다. 아저씨, 내가 먼저인데요. 새치기 하시는지. 아, 오만 이천? 오케이. 이거 뭐 정찰제구나. 음.
No problem. Ready.
아, 하예. 아, 까리에.
Korea.
응.
Yeah, Korea.
아? 어? 어?
장군.
잠부? 부산?
이 사람.
우사람?
한국.
한국.
한국 사람.
한국 사람. <laughs>
Uh, can me?
오케이. 어.
Are you a blogger?
What? What?
Are you a blogger?
오글?
Blogger, blogger.
블로거. 아, yeah, YouTube.
You look so beautiful.
Oh, thank you.
Yes.
Very beautiful.
아이고. Bye.
Thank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Bye bye. 라우맛. 어, 내가 우즈벡 스타일인가 보네. 우즈, 이거 약간 그 곽튜브에서 봤는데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 거. 한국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앞에 또 멋있는 게 나왔어. 야, 여기는 진짜 관광지의 나라네. 관광지의 나라야. 우와, 진짜 멋있다. 야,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진짜 웅장합니다. 비비하눔 사원이래요. 십오 세기에 모, 모스크가 있는, 그러니까 한 칠백 년 전 모스크인 거죠. 밑에서. 얼만고? 만 삼천 원? 그래? 삼천 원이면 들어가지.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구나. 오, 오, 끝장난다. 오, 오, 이거 뭐 사진으로 찍을 수가 있겠나? 응. 이 색감이 진짜 이쁘다. 헛떠라. 야, 그림을 그렸구나. 모자이크가 아니고 그림을 그린 거네. 오, 이렇게 보니까 멋있다. 양쪽에 이렇게. 이건 중국 느낌인데? 근데 이런 거는 여기 있어야 예뻐요. 이런 기념품은 여기 있을 때 예쁜 겁니다. 그 이렇게 오, 오, 오면은 느끼는 게 모든 유적지는 다 멋있어요. 한 문화권이 가장 찬란하게 빛났던 그 시기에 남겨진 유산들이 있다. 그런 거는 꼭 유럽이 좋, 좋거나 뭐 어디가 좋거나 중국이 뭐 최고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 기깔 나요. 어딜 가도 다 너무너무 화려하고 다 너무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뭐 꼭 뭐 유럽이 어쩌고 이런 거는 진짜 그거는 좀 맞지 않은 것 같다 생각. 오케이. 이제는 어디로 가나? 지? 아, 아 먹어봐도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캐러멜. 아유, 너무 달아. 응?
Что не хотите?
아, 아니야, 괜찮아. 음.
Афганский, сэр. Good.
여기 여행?
여행, 여행. 응.
아, 어디야?
에? 사마르칸트 여행.
아, 사마르칸 어디야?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즈베키스탄 좋아요? 한국도 좋아요.
<laughs> 아, 진짜요?
제가 보고 싶어요. 한국, 어, 오래, 오래, 오래.
아, 어, 얼마나 일했어요? 오래?
아, 이천구 년에 왔어요, 한국에.
아, 아, 짱.
한국에서, 어, 구 년에 일했었어요.
어.
일했어요.
아, 아,
이뻐요, 아가씨. 아파요, 이뻐요, 너무. 한국 사람 너무 좋아해요, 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뭐, 머리 빗을 사야 되는데.
어, 이거?
어, 응, 응, 머리 빗.
아, 이, 이런 거 있어요.
어, 한번 가볼게요.
그, 아, 이런 거.
이렇게? 옆으로? 어.
아, 옆으로, 옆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왼쪽에.
아, 알겠습니다.
봐봐요. 아,
라우마, 아니, 어, 어, 하, 하이에?
안녕 가세요.
아, 아니, 그래요? <laughs> 그 무슨 남대문 시장 같아. 칼 있고, 주방용품은 있고, 머리빗은 안 보이고. 빗이 이건, 이게 작은 건 없나? 어, 쭈, 쭈, 쭈.
Чуть-чуть, да?
어.
Все.
아, 더, 어, 더 쭈, 쭈. 어, 이거. 이거 진짜 구리다.
Тайминг.
애차풀?
Чанд пул? Се ҳазор.
이거
Уч. Три тысяч. Три три.
쓰리 thousand.
Да, да.
아, 이게 최선이었다. 삼백 원짜리 빗.
어, 여기도 있네? 뭐야, 여기 빛이 더 예쁘잖아. 어, 여기 더 좋은 거 있었네? 아씨, 이쪽으로도 내려와 볼걸. 뭐야? 여기는 어, 십오 세기에 지은 공동묘지래요. 공동묘지. 그런데 어, 뭐 그렇대요. 아, 기깔난다. 오, 멋있다. 돌아가서 아까 봐둔 식당이 있지요. 어, 한식당도 있네.
Hello.
어?
Can I take a photo?
오케이.
Yeah, yeah. You.
아, together?
No, no, without you.
아, 오케이. 라구맛. 아니, 라구맛이 아니지? Nice.
Okay, thank you.
<laughs> I'm Korea, Korea.
Korea.
짜잔. 멋있죠? 어, 기깔나네. 앉아서 좀 쉬어야겠다. 어휴, 좀 쉬자. 그 사마르칸트를 왜 그렇게 추-, 추천하지 않는지 알겠어요. 그 이, 이 도시가 약간 그냥 유적지를 중심으로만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적지는 멋있거든요. 근데 이게 만들어진 느낌이 납니다. 그 뭐 저의 생각은 그래요. 사람들이 다 별로 다 실망을 좀 했다고 하니까 하는 말인데 실망을 했다면은 그런 포인트지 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こんにちは。
아, こんにちは. 음. 하여튼 그래요. 또 보이긴 보여요. 전 여기서 라그만을 꼭 먹어보겠습니다. 라그만. 이 콜라는 진짜 비싸다. 이 캔 하나에, 이 캔 하나에 천칠백 원이야? 콜라 어디서 수입해와? 수입해오겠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비싸다고? 말이 돼? 이게 라그만이고 위구르식 라그만이래요. 이거는 튀긴 가지 샐러드라고 시켜봤는데 그냥 풀이 나왔네요. 음, 이 맛은 중국 향신료 맛인데 우육면 같은 맛이에요. 여기 이렇게 튀긴 가지가 숨어 있어요. 치즈도 있어요. 개맛있다 이거.
완전 싹쓸이해버렸어. 웅장하다, 웅장해.